처음에는 조금씩 조금씩 하면 되겠지 하는 생각이 한 1년 만에 다 바뀌었습니다. 정말 이게 전쟁터구나. 죽기 살기로 하지 않으면 농사가 되지 않는다. 이게 너무 이제 좀 공포스럽게 들릴지는 모르겠는데 그거는 그 와중에도 남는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왜 많냐면은 예를 들어서 모 심을 때 새벽 한 5시 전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해가지고 나가가지고 한 10시까지 심고 10시 딱 정도 지나면 햇빛이 너무 뜨거우니까 한 2시까지 일을 못해요. 그죠? 그러면 한 4시간의 시간이 남고 한 3시나 좀 넘어서 또 나가서 저녁 해지고 나서 한 7시까지 해가 기니까 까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잖아요. 그 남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아요. 회사 다닐 때는 솔직히 딱 새벽에 나가가지고 책상 앞에 딱 앉으면은 어찌됐든 책상 앞에 앉아서 쉬거나 어찌됐든 책상 앞에서 졸거나 일을 하거나 계속해서 업무의 그냥 연장이잖아요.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대부분 그죠? 근데 농사는 내가 딱 지어보니까 일을 시작하고 나서 쉬는 시간, 그 중간에 또 일을 하고 나서 쉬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농촌에서는 또 이렇게 남는 시간이 왜 많나 그러면은 모임이 너무 많아요. 그죠? 낮에 점심 먹으러 가자 해놓고 술 드시고, 어떤 뭐 이장 회의 있다 그래가지고 가면 또 술 먹고, 또 어떤 뭐 단체 청년회부터 방범회 무슨 단체가 그렇게 많은지 깜짝 놀랐어요. 근데 거기에마다 한 번씩 다 참석해가지고 가면은 대부분 밥으로 안 끝나고 밥 먹고 다 술로 끝나더라고요. 와, 처음에는 그 패턴을 따라가니까 아직 젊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낮에 술을 딱 마시게 되면 햇빛을 딱 보게 되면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. 힘이 쫙 빠져가지고. 그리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그날 그 일을 못 하게 되면 그 다음 날은 술에 대한 그 이런 취기도 있습니다만은 숙취가 있습니다만은 그거 이외에 전날 못했던 일을 갖다 그 다음날 다 해야 되니까 몸이 못 버티겠는 이런 느낌이 딱 느낌 아닌 느낌이 와가지고 와, 낮에 모임을 절대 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다 패턴을 바꾸고 낮에 모임을 웬만하면 다 정말 중요한 자리 아니면은 점심만 먹고 오든지 술을 한 잔만이라도 입에 딱 대기 시작하니까 그게 제 생활 패턴이 바뀌어가지고 농사하고는 도저히 안 맞아요. 그런데도 연세 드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나 기존에 그 시골에 계셨던 분들은 속으로 대단하다 생각했어요. 매일 그렇게 드시고도 또 일을 해. 이제 지금 생각하는 게, 아, 일을 해서 너무 힘드니까 그 고통을 잊기 위해서 술을 드시는구나. 조금 이제 이해를 하겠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아직 그 단계까지, 그 경지까지는 안 돼가지고 웬만하면은 제가 그 시간을 피하면서 제가 제 주도적으로 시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서두가 좀 길었는데, 제가 농업회사 법인을 왜 만들었냐 그러면은 그 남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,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적으로 좀 자유를 얻기 위해서, 부모님이 벌어가지고 이때까지 일궈놓은 거 그냥 그대로 무임승차하면 되는데, 무임승차 해가지고 저도 가정이 있고 부모님도 가정이 있잖아요. 기존에 나오는 그 수익으로 같이 나누어 버리니까 2분의 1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생활이 생각보다 여유롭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내가 이걸 좀 내 나름대로의 생활의 경제적 여유를 가져올 수 있을까 생각을 했죠. 그래서 이 남는 자투리 시간, 자투리 시간이 아니고 보통 하루에 점심시간 전후로 남는 시간, 그리고 겨울에 지금처럼 추울 때는 하우스 양상추는 어차피 환기만 시켜주고 밤에 수막만 틀어주면 되니까 할 일이 없어요. 막 딸기를 할 때는 계속 하우스 안에서 일을 해야 되지만은 그게 안 돼가지고 힘들어서 양상추로 바꾼 건데, 그거 이외에는 특별하게 겨울에 할 일 없죠. 한여름에 할 일 없죠. 그 다음에 하루에 4-5시간씩 낮에 할 일, 그 시간 남죠. 이래서 이 잉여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까라고 계속 고민하고 얻은 게 이제 농업회사 법인을 만들어서 개인 사업자로 해도 되는데, 농업정책이 대부분 지원 사업이라 가지고 그 지원을 좀 받기 위해서는 농업회사 법인이나 영농회사 법인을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제가 농업회사 법인을 시작을 한 겁니다. 그래서 농업회사 법인 BM팜을 만들었고요. 처음에 법인이나 이런 거 설립하고 그 다음에 브랜드 만들고 이런 것도 다 제가 처음부터 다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냥 장사를 한다는 마인드가 아니고 회사를 좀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회사 이름도 제가 직접 짓고 브랜드도 만들고 정관도 직접 만들어 가지고 법무사 안 통하고 제가 직접 다 정관 만들어 가지고 다 회사 법인을 만들었습니다. BAM팜 Benefit All Mankind, 홍익인간의 뜻입니다. 이제 세상을 널리 이롭게 뜻을 영어로 직역을 하면 저 뜻이 되는데, 좀 사회적 기업으로 좀 나중에 나누면서 좀 살고 싶어서 회사가 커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만든.